내려왔다. 지하 이 층. 계속 지하로 내려. 아, 저 녀석 빨라! 빨라! <laughs> 해머로 내려칠 생각이었는데. 어? 뭔가 아이템을 들고 있다. 일단 점프로 밟고! 좋았어. 그리고 박치기. 공격할 때는 쉬운데 방어할 때가 좀 힘들겠다. 아, 스타포인트 얼마 못 얻었어. 왜죠? 내가 맞는 모습을 또 보여줘야 되나 이거? 골드, 골드래. 코인 얻고. 자, 저 녀석을, 아, 점프할 수 있었는데 선제공격 하는 게 좀 힘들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일단은 점프로. 아, 타이밍 틀렸다. 뭐 뭐 뭐 뭐 뭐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군벨라 차례도 있으니까. 하고 공격 온다. 지금! 아! 가드를 하고 싶은데 아직 그 타이밍 같은 걸 잘 모르겠다. 저건 진짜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나? 거의 공격 패링하는 수준으로 해야 되는데 게다가 적들마다 타이밍이 다를 거 아니야. 힘들겠다. 나중에 저거를 좀 더 잘할 수 있게 된다던가 그런 거 있으려나? 암튼 내려와서 음? 뭔가 있다. 어? 아이템! 회복하는 건가? X로 정보를 볼 수 있는데 이미 두드린 블록이야. 더 두드려도 나오는 건 없어. 어허. 여기서 해머! 이러면 선제 공격 성공. 아, 선제 공격이 완전 이걸 말하는 거구나. 선턴을 잡는다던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밟기! 좋았어. 어, 다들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금방금방 갈 수 있겠다. 스타포인트 좀 더 넣었으면 좋겠는데 두 마리가 나와서 그런가? 회복하고 아이템 먹어두는 게 좋으려나? 아까 얻었으니까 하나 먹자. 잔뜩 사오길 잘했네. 어? 파이어 플라워. 불덩어리로 모든 적에게 불을 붙이고 삼의 데미지를 준다. 이런 건 아껴야지. 아? 이거는? 부쉈다. 노랑 블록이야. 해머로 부술 수 있어. 음. 하고 계속 내려가는 건가? 내려가는 거 맞나? 나, 저, 나 설마 정규 루트 가고 있나? 어, 커다란 노랑 블록이다. 이거는 안 부서진다. 얘는 뭐냐? 어? 밟았다! 밟을 수 있는 거지, 쟤는. 밟고, 아, 타이밍 실패했다. 다시 한번. 어떤 적인지는 모르는데 괜찮나? 뭐 군벨라 때 그거 해보자. 아, 아이템 말고. 박학다식. 커서가 원에 들어오면 A!
머탈이야. 얇은 판재로 만든 것 같은 이상한 생물이지. 생김새가 조금 특이해. 어떤 생물인지 수수께끼에 둘러싸인 부분도 많다고 해. 최대 에이치피는 삼. 어, 생각보다 튼튼한데. 공격이 재빠르긴 하지만 쉽게 쓰러뜨릴 수 있을 거야. 에잇! 하고 해치워버리자. 오케이. 어샤! 막았어! 나이스! 오히려 쉽다. 가드하는 게. 밟고 체력이 삼이니까 한 번, 한 대 더 때려야 돼. 여기서 박치기. 기왕이면 나이스까지. 이런 건 꾸준히 연습을 해둬야 돼. 방심하면 안 된다고. 좋았어. 어, 레벨 금방 달성하겠는데 이 정도면. 응? 뭐야 방금 거? 뭔가 쥐 같은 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쫓아가야 되나? 아! 선제 공격을 당했다! 이런 것도 처음인데! 음, 선제 공격을 할 수도 있구나. 아, 박학다식은 매번 배틀 때마다 할 필요 없구나. 한 번 정보를 알아냈으면은 계속해서 보여주는구나. 그건 좋네. 맞고! 아, 쟤 상대하기 쉬워. 아니면 내가 이 가드하는 거에 익숙해졌을지도 몰라. 좋았어. 그리고 박치기. 아, 첫 번째 스테이지라고는 하지만 이건 너무 시시한 거 아닌가? 좀 더 위기라는 걸 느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위에는 경비병보다 약하잖아. <laughs> 위에는 경비병이 너무 센 거긴 한데. 응? 저 위에 열쇠가 있는데 저거는? 어? 이거는 파워블록? 스위치야. 밟거나 두드려서 누를 수 있어. 스위치를 누르면은 뭔가 벽에 벽지가 좀 뜯겨나가 있는데. 그래! 아, 그렇게 뜯겨나가는구나. 이거는? 이것도 신경 쓰이는데? 이게 더 신경 쓰이는데 나 지금? 저거는 지금 어떻게 못하나? 일단 올라가서 올라가서 열쇠를 먹어야 될 것 같지? 무척 수상한 검정 열쇠. 어, 검정 열쇠 손에 넣었고 이대로 아까 올라가서 문이 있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문으로. 어? 검정 열쇠로 열 수 있을 것 같은 검은 상자. 검정 상자야. 뭐가 들어있으려나? 연다. 자네! 내 목소리가 들리는 건가? 뭐죠? 그렇다는 건 자네는 전설의 용사로군! 용사? 마리오가? 뭐 마리오는 용사에 가까운 행적을 보이긴 하지만 나의 목소리가 들리다니 전설의 용사가 아닐 리 없지. 다른 사람들은 안 들리나? 사실 나는 먼 옛날 사악한 몬스터의 저주에 걸려서 이 상자에 갇히고 말았다네. 나는 그 이후로 계속 여기서 용사가 오기를 기다렸지.
그건 그렇고 자네는 무슨 볼일이 있어서 이런 곳에 온 건가? 음, 이 상자의 말을 믿어도 될지 의심이 드는군. 목소리 들리잖아. <laughs> 용사가 아니어도 목소리 들리잖아. 우리가 스타스톤을 찾고 있다는 건 말하지 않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겠어. 말했잖아. 잠깐. 이런 실수가 있나? 내가 말해버렸잖아! <laughs> 그렇군. 스타스톤을 찾고 있는 건가? 역시 자네들은 용사로군. 스타스톤을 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힘이 필요할 것이야. 그러니 먼저 이 열, 먼저 이 상자의 열쇠를 찾아서 나를 상자에서 꺼내주겠나? 이 상자는 분명 스타스톤에 대해서 전혀 모를 거야. 어떡하지 마리오? 뭐 분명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데 혹시 모르잖아. 열어주자. 아무튼 열쇠를 발견하면 여기로 와줬으면 하는군. 분명 근처에 있을 거야. 덧붙여서 열쇠는 이런 모양이라네. 알고 있어. 가지고 있어. 부탁하네. 전설의 용사여. 어? 이미 열쇠를 가지고 있었나? 정말이지 고맙네. 음, 사용. 오, 정말 고마. 울 리가 없지? 본색을 드러냈나? <laughs> 어? 바보 녀석. 뭐야? 뭐가 나오는 거야? 우와! 에? 잘도 속아 넘어갔구나. 어디 너희 같은 녀석들을 도와줄 것 같으냐? 돕기는 무슨, 지금까지 갇혀있던 원한을 풀기 위해서 너희에게 아주 무시무시한 저주를 걸어줄 테다. 왜 우리한테? 어디 한번 받아봐라! 풀어줬잖아. 그 은혜는 알아야지. 야! 어? <laughs> 이제 너는 저주받았다. 꼴 좋군. 알겠나? 잘 들어. 앞으로 너는 특정한 장소에서 Y를 누르면 놀랍게도 종이 비행기가 되어버리고 만다. 허! 어때? 깜짝 놀랐지? 너는 앞으로 그 저주를 짊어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무서울 수가. 가르쳐주는구나. <laughs> 가르쳐주는구나. 뭐, 하지만 조금 가연이 만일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르쳐주도록 하지. <laughs> 가르쳐주는구나. 잘 들어라. 이렇게 생긴 비행기 패널에 오르면 저주의 영향으로 바닥이 빛날 거다. 어, 빛난다. 응? 좋아, 올라갔군. 이제 한번 Y를 눌러봐라. 종이 비행기가 될 테니까. 체인지!
L을 앞뒤로 움직여 종이 비행기를 컨트롤할 수 있다. 어. 나아가고 싶은 방향과 반대로 L을 기울이면 종이 비행기가 떠오르지. 어허. 단 L을 계속 기울인 채로 있으면 종이 비행기는 서서히 떨어지고 앞으로 날아가지도 않는다. 종이 비행기가 떠올리면, 떠오르면 L을 되돌릴 것. 이것을 타이밍 좋게 반복해야 한다. 자, 어디 한번 해봐라. 오케이. 아, 지금 바로 해야 되는구나. 하고 돌리고, 떠오르면은 돌리고, 떠오르면은 돌리고. 오케이. <laughs> 그만 알고 싶어졌을 때는 B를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가지. 어, 네네네네. 원래대로 돌아올 수도 있구나. 어때? 저주의 무서움을 잘 알겠나? 알겠습니다. 아, 정말 무시무시한 저주야. 설마 이런 저주에 걸리다니. 그럼 잘 있어라, 어리석은 녀석아. <laughs> 아, 너무 착하다. 방금 그 녀석 대체 뭘 하고 싶었던 걸까? <laughs> 굼벨라도 의문을 가지고 있잖아. 어, 아무튼 이걸로 종이 비행기 폼으로 변할 수 있는 능력을 손에 넣었다. 어라? 여기 뭔가 바닥이, 어? 바닥이 뭔가 있는데, 뭔가 있달까 비어있는데 여기는 왜지? 아, 이런 거 신경 쓰이는데 지금 내 힘으로는 못하는 건가? 어쩔 수 없지. 아, 나중에 다시 오고 하는 거 귀찮은데. <laughs> 아까 뭔가 있다 했어. 이런 데서 비행기로 변신을 하면은 이렇게 되고, 가고 싶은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아, 자, 이거 안 좋아! 아, 실패했다. 방금 수상적인 녀석이 말했었지? L을 앞뒤로 움직여서 종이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다고. 멀리 날기 위해서는 종이 비행기를 잘 조작해야만 하겠군. 다시 한번 도전해보게나. 나 이거 왠지 무서워졌어. 정규 루트 같아. 잠깐만 위로 갔다 올래요. 위로 올라가서 그 굼바 삼 인방 쓰러뜨리는 오른쪽을 안 봤었잖아. 거기 한번 가볼래. 이런 거는 탐색은 할 수 있을 때 꾸준히 해두는 게, 철저하게 해두는 게 알피지의 기본 상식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도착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걸, 아! 종이 비행기 패널이 있었구나. 아, 그러면 이거 왠지 그거일 것 같다. 아까 그 토관을 탔으면은, 그니까 뭐지? 그 노란 블럭 위로 올라갔으면은 이 토관으로 나왔을 것 같은데. 아하하하하하, 그렇구만. 괜한 시간 낭비했는데 이거. <laughs> 내가 하는 일 언제나 그렇지만, 아, 진짜 떨어졌어. 다시 한번 비행기로 변신한 다음에 이것만 잘하면 돼. 어, 이것만 잘하면 돼. 나이스. 쉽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어?
아! 나 혹시 정답 찾은 거야? 젠장할, 비행기 타고 날아가볼걸. <laughs> 마리오군, 금벨라양, 저걸 보게. 저것이 천년의 문인가? 참으로 놀랍군. 역시 전설은 사실이었던 거야. 자, 조금 더 가까이 가보세. 아, 여기까지 오려면은 종이 비행기가 될 필요가 있었는데 여태까지 그 검은 상자의 봉인, 봉인을 아무도 풀지 않았으니까 밝혀지지 않은 거구나. 그렇구만. 자, 가까이서 가보자. 그래, 왔으면 어쩔 수 없지. 오오오, 뭔가 빛난다. 응? 마법진? 교수님, 이게 대체 뭐죠? 어어, 아, 지도가 빛나고 있어. 정말로 마법지도였던 건가? 천년의 문 앞에서 지도를 높이 들어올리면은 스타스톤이 있는 곳을 가르쳐준다고 했었나? 어? 지도의 색이, 어? 뭐야 저건? 성? 어? 별. 저기로 가라는 건가? 마법 지도에 스타스톤의 위치가 표시되었다. 응? 그리고 마리오는 스페셜 기술 건강합니다! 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뭐야 이건? 스페셜 기술? 건강합니다. 교수님, 지도가! 게다가 이건... 으, 아무래도 스타스톤의 위치를 가리키는 것 같은데. 게다가 방금 그 빛, 마리오 군의 몸에 신비한 빛이 깃든 것처럼 보였는데. 아, 아무튼 일단 우리 집으로 돌아가서 지도를 조사해보기로 하세.
Oh yeah.
음. 아, 이대로 돌아가는구나. 음, 그렇군. 겉보다 나 피치공주 만나기 위해서 여기 온 거 아니었나? 피치공주 완전히 잊혀졌는데? 알아내셨나요, 교수님? 물론 이거 말고 일단 마법지도와 스타스톤 말인데, 이 지도는 정말 굉장하더군. 지도는 레이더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며 스타스톤이 있는 장소를 가리키고 있네. 그리고 지도에 따르면 첫 번째 스타스톤은 용용평원에 있군. 용용평원? 용용평원이요?
용룡평원은 브랑메타운에서 한참 동쪽인 용룡지방에 있는 평원일세. 용룡거리는 거 뭔가 혀가. 솔직히 말하자면 나도 이전부터 그곳이 수상하다고 생각했었어. 정말일까? 보물에 대해 기록된 책에 용룡지방이라는 지명이 종종 언급되곤 했거든. 옛날부터 용룡지방이라는 이름이었던 거야? 그 용룡평원에는 어떻게 가야 할까요? 분명 이곳 지하에 용룡평원으로 이어지는 도안이 있었을 걸세. 그걸 사용하면 단번에 갈 수 있겠지. 또 지하로 내려가야 되나? 그건 그렇고 마리오군, 자네는 대체 어쩌다 이 마법 지도를 획득한 건가? 그래, 피치공주 찾아야 된다고. 피치공주? 그녀가 이걸 마리오군에게 보냈다고? 혹시 피치공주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긴 아가씨인가? 세상 물정에 모르는 사람이어도 피치공주는 안다는 건가? 하기사 왕국의 지도자인데 알아야지. 역시나! 어? 실은 얼마 전에 그 피치공주가 날 찾아왔었다네. 이 마을의 보물에 대해 알고 싶다더군. 그래서 내가 스타스톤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네만 어쩌면 그녀는 혼자서 스타스톤을 찾으러 간 것일지도 모르겠군. 마리오 놀랐다. 이상한 녀석들이 스타스톤에 대해 캐먹고 다니는 것도 신경 쓰이네요. 음. 음... 피치공주의 실종과 그 녀석들은 뭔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좋아! 자네들은 서둘러 용룡평원으로 가게! 지금은 스타스톤을 쫓는 것이 피치공주에 대한 유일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하니까. 나 지금 유일한이라고 두 번 말했냐? <laughs> 교수님은 함께 가지 않으시나요? 나는 이곳에서 피치공주와 그 수상한 녀석들에 대해 조사해보도록 하겠네. 앞으로의 여정은 나 같은 노인이 가기에 조금 힘들 것 같으니 말일세. 음. 무슨 일이 생기거든 다시 내 집으로 오게나. 알겠어요. 자, 가자, 마리오. 힘내게나. 어디 보자. 그럼 나도 요 앞까지만 배웅해줄까? 응? <laughs> 배웅하는 거 필요합니까? 아, 그래, 마리오군. 말하는 것을 깜빡했지 뭔가. 어? 방금 지도를 들어올렸을 때 마리오군에게 깃든 빈말인데 아무래도 마리오군은 스페셜 기술을 쓸 수 있게 된 것 같네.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스페셜 기술을? 전설이라고. 스페셜 기술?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해보는 것이 빠르겠군. 한번 시험해보겠나? 음, 이건 시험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알겠네. 그러면 잠시 스페셜 기술을 연습해보도록 하지.
연극 시작. 박사님 상대로? 우선 스타 파워 게이지를 잘 보게. 어, 위에 또 뭔가 생겼다. 게이지에 구슬이 한 개 있는데 이건 일 파워 분량을 뜻한다네. 일 파워. 즉, 자네는 지금 일 파워만큼의 스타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스타 파워가 있으면 스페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지. 어. 그러면 바로 에이치피와 에프피를 회복하는 스페셜 기술 건강합니다를 사용해보게. 어허. 역시 회복기구나. 이름에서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에스피는 스타 포인트고 추가로 독등의 상태로 회복한다. 건강합니다. 왼쪽으로 반복해서 튕기며 하트와 플라워를 맞춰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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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라고? 아, 자, 독, 독, 독 건드렸다. 정신 차려! 하트와 플라워, 하트와 플라워. 독은 건드리지 않게. 아, 이거 좀 까다로운데 조작하는 게. <laughs> 이러면은 플라워 포인트를 오를 회복하고 그 굼벨라는 삼의 체력을, 마리오는 이의 체력을 회복하는 건가? 일 파워만큼 사용해서 스타 파워가 텅 비었군. 음. 스타 파워는 비어도 다시 채울 수 있지. 그때 중요한 것이 바로 관객들일세. 관객들. <laughs> 싸움을 구경하는 녀석들 있잖아. 앞으로도 계속 키노피오가 나오려나? 관객들을 즐겁게 하면 스타 파워를 채울 수 있네. 내가 왜 <laughs> 내가 왜 관객들의 기분을 생각하면서 배틀을 해야 되는 건데. 마리오군, 굼벨라 양, 나를 공격해보기나. 하지만 난 그런 거는 절대 못해요, 박사님. 안돼, 박사님을 때릴 수 없어. 아! 죽어라! 채, 살아있나? 오, 스타 나이스! 관객들이 즐거워해서 스타 파워가 조금 차올랐군. 조금. 음, 그럼 그만큼 관객들이 열중을 해야 된다는 건가? 오, 이거 팡! 이러면은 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점점 스타 파워가 차오르고 있어. 어라? 관객 수가 늘었다. 게다가 멋지게 행동할수록 관객들도 늘어나지. 참고로 현재 관객 수는 여기를 보면 알 수 있다네. 네. 음, 계속해서 모아야 되는 거지 이거. 뭐 이 부분은 흘러가는 데... 아, 알았어요. 나이스 터뜨릴게요. 미안해요. 제가 말하는데 집중하느라. 그러니까 일단은 나이스 같은 거를 띄우면서 계속 공격을 하다 보면은 스타 파워가 쌓이고 관객도 늘어나고 그 모인 스타 파워로 스페셜 기술을 쓰면 되는 거지. 어떤가? 관객이 늘면 스타 파워도 많이 차오르지. 그렇게 체감은 안 되는데 다섯 명으로는. 참고로 어필을 해도 스타 파워를 채울 수 있다네. 잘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야. 어필. 스페셜 기술에 대한 설명은 이걸로 끝일세. 수고했네, 마리오군.
어필은 뭔데? 어필을 가르쳐줘. 어? 자, 마리오군, 이걸 가지고 가게. 어? 망치? 파워 스매시 배지 획득. 강한 힘으로 적을 때린다. 배지? 아, 배지가 일종의 장비 아이템이지? 그건 배지라고 하는데 상당히 유용한 물건일세. 예를 들어 이 배지를 착용하면 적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지. 중요한 건 배지는 착용을 해야 비로소 효과가 발휘된다는 점이야. 배지의 착용과 해제 방법을 연습해보겠나? 그거는 필요 없어요. 알아서 할게요. 괜찮겠는가? 만약을 위해 괜찮다고. 그런가. 그렇다면 배지는 착용해야 효과를 발휘한다. 이것만 기억해두도록 하게. 참고로 파워 스매시 기술을 사용하려면 에프피, 플라워 포인트가 필요하다네. 어허, 이제 플라워 포인트를 쓸 수 있는 건가? 배틀 중에는 에이치피뿐 아니라 에프피에도 신경을 써야지. 알겠는가? 적이 배지를 착용하고 공격할 때도 있으니 조심하도록 하기나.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배틀할 때 뭐지? 군마가 파이어 플라워의 배지를 착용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이는 게 있었는데 그건가? 그럼 자네들이 용룡병원으로 이어지는 통안을 무사히 발견하길 기도하겠네. 와, 정말 말 많다 교수님. 자, 그러면은 배지 여기서 착용. 아, 비피는 배지 포인트고 배지 포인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장비를 할 수 있다. 파워 스매시는 한 칸이지만 나중에 그 필요한 비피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고 아마 레벨에 따라서도 최대 F, 최대 비피가 늘어나거나 그러겠지? 음흠. 오케이, 알았어. 아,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이쯤으로 할까? 솔직히 튜토리얼만으로도 너무 <laughs> 이것저것 소모했는데 근데 또 튜토리얼이 시작될 것 같네? 거기 자네 배틀의 진수를 알고 싶지 않나? 배틀의 진수요? 고개나 빙고 찬스! 배틀에는 아직 자네가 모르는 것들 있지. 허. 배틀에 관해서 모르는 것이 있으면 잘 말고 배틀 달인인 나에게 물어보도록. 액션 command 연습도 언제든지 도와주지. 아, 그리고 나는 수행의 일환으로 세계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있다네. 그러니 날 만나면 말을 걸어주면 좋겠군. 오호. 고개나 빙고 어쩌고? 배틀의 비결. 어떤 비결을 듣고 싶나? 와, 이것저것 많다. 음, 여태까지 한 거에 대해 한 거에 더해서 이제 심화 과정 같은 것도 있구나. Nice good great? 이건 뭐야?
스타 파워가 날아온다. 음. Nice, good, great, wonderful, excellent 순서대로 받을 수 있는 스타 파워가 많아지지. 아, 등급 같은 거구나. 나이스 다음이 good이야? 보통은 good이 먼저 나오지 않나? 참고로 배지 식은 죽 먹기는 액션 command를 성공하기 쉬운 만큼 받을 수 있는 스타 파워가 적어지고, 배지 하늘의 별 따기는 액션 command를 성공하기 어려운 만큼 받을 수 있는 스타 파워가 많아진다. 아하, 그런 것도 있구나. 스타 파워와 고개. 공격할 때 고개를 사용하면 스타 파워가 많이 회복된다. 고개는 뭐야? 마리오 군 일행의 공격 도중 특정한 타이밍에 A를 누르면 되지. 아하, 그걸 고개라고 하는 거야? 평소와는 조금 달라질 거고, 뭐 그건 뭐 해봤고. 고개 타이밍을 착용하면 고개의 타이밍에 맞춰서 A 아이콘이 표시되지. 그리고 또 한 가지, 고개를 연습하고 싶을 때는 액션 command 연습을 확인해보도록. 음, 빙고 찬스는? 화면 오른쪽 위에 마크가 늘어나는 건 알고 있나? 아? 같은 마크가 두 개 모였을 때 액션 command를 성공하면 빙고 찬스가 시작된다. 타이밍을 노려 A를 눌러서 같은 마크 세 개를 모으면 마크에 따라서 다양한 효과가 일어나지. 음, 그런 것도 있구나. 스타 파워를 모두 회복? 스타 파워까지 모두 회복. 샤인도 있어? 어허, 이 부분은 정말 천천히 읽어보던가 해야겠다. 아, 독버섯이 모일 수도 있구나. 어, 다 좋은 게 아니구나. 뭐 이 부분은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았어요. 다음에 봬요. 어, 뭔가 튜토리얼만으로 파트 세 개 정도는 채운 것 같은 기분인데 <laughs> 뭐 그만큼 단순한 턴제가 아니라 그 깊이가 있는 전투라는 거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도록 하죠. 뭐 내가 다른 곳을 돌아다니고 한 것도 있긴 한데 그 부분은 뭐 탐색이니까, 탐색은 중요한 거니까 이런 RPG 게임에서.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